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대한 천장형 윈드플렉스 에어컨 바람막이로 시원함은 유지하고 직바람 걱정은 줄이세요. 투명 가림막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부드럽게 윈드커버로 에어컨 바람을 원하는 대로 조절하세요. 쾌적한 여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라이프란스 무풍 에어홀 윈드바이저로 시원함은 유지하며 쾌적한 바람을 즐겨보세요. 벽걸이 에어컨 바람을 부드럽게 물결표 5,900원으로 만나는 행복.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 윈드바이저로 더욱 쾌적하게 무타공 방식으로 설치도 간편하고 바람 방향 조절로 냉방 효율은 높여줘요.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무타공 에어컨 바람막이로 시원함은 지키고 직바람은 막아 쾌적함을 더하세요. 에어홀형 디자인으로 공기순환까지 고려했어요.